1인당 연평균 방문 횟수가 약 17회가 될 정도로 병원은 우리와 가까이 있는데요. 그만큼 수술이나 치과 치료 등에서 자주 마주하는 것이 바로 현대의학의 꽃이라 불리는 마취입니다. 진료 시 흔히 들을 수 있는 단어지만 그 두려움은 늘 크기만 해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배성일 교수는 환자의 생명과 직결된 마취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먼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마취는 정상적인 생체 활력 징후를 유지하면서 통증이나 별다른 악영향 없이 아픈 곳을 치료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여기서 생체 활력 징후는 체온 36.5도, 맥박 80회, 혈압 120에서 80, 호흡 12에서 20회가 정상 수치로 이것은 참고사항일 뿐 환자의 나이나 기저질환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 검사를 통해 환자의 상태를 파악해야 합니다. 수술 후 몸 상태를 수술 전보다 좋게 혹은 비슷하게 유지시키기 위해 수술하는 동안 지속적으로 상태 관리를 하는 것이 바로 마취입니다. 먼저 TV에서 많이 보는 전신 마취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맥 수액 라인에 프로포폴과 같은 마취제를 투여해 의식 소실을 만든 후 근이완제를 투여하고 이후 근이완이 되어 호흡이 사라지면 기관 삽관을 하고 마취 유지를 합니다. 다음으로 부위 마취가 있는데요. 해당 수술 부위에 분포하는 신경을 약물로 차단해 무통과 근육이완을 만들고 수술을 진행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제왕절개나 허리 아래 대부분의 수술은 척추 마취를 하고 상지 쪽 어깨 밑으로 손목과 같은 특정 부위의 신경 전도를 차단하는 신경 차단 마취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특정 부위의 신경 말단만 차단해 통증을 진정시켜주는 국소 마취, 비침습적으로 심혈관계, 호흡기계 감시를 하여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의 판단에 따라 진정제나 진통제 등으로 마취를 관리하는 감시하 전신 마취가 있습니다. 내시경이나 아이들의 CT 촬영 등 정확한 시술을 위해 호흡 정지 없이 말로 부르거나 터치로 깨울 수 있는 상태의 진정 등이 마취의 종류입니다. 보통 수술 전 마취를 한다고 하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마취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마취 통증의들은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보여지는 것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취는 심장과 폐, 뇌, 간과 신장, 혈관까지 전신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마취 중 심장 기능이 저하되고 혈관이 이완되기 때문에 장기 주요 부위의 혈류량이 감소되어 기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통해 중요 장기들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면 가능한 한 정상 수치로 올려놓은 다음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피검사에서 혈액 내 헤모글로빈, 혈소판과 같은 혈액 응고물질, 칼륨 등의 전해질이 수술에 필요한 정상 수치가 되어야 하고 심전도와 흉부 엑스레이 역시 정상 소견을 확인한 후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응급의 여부, 수술의 종류나 중요도에 따라 내과 전문의, 외과 집도의와 상의하에 위험도를 판단해 환자에게 알려준 후 마취를 진행합니다. 수술이 당장 필요하다면 위험을 감수하고도 마취를 해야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위험도를 판단해 교정 가능한 부분은 교정 후 마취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마취는 모든 신체 기관의 기능을 따져서 판단하게 되는 결정입니다. 저기 모니터에 그 가스가 얼마나 어떤 농도로 들어가 있는지 저 모니터에 표시가 되거든요. 이제 가스가 몸에서 다 빠져나가면 저 가스 농도가 0이 되면 이제 환자가 이제 그때 깨요.
마취에서 빠르게 회복하기 위해서는 수술 전후 심호흡이 중요합니다.
BIS 스코어라고 해서 환자 마취 심도를 나타내는 기계 장치입니다. 환자 심도가 40에서 60 사이가 적절한 마취 심도고요. 그 사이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마취 약을 조금 높이거나 줄이면서 이제 유지를 하게 됩니다. 호흡 관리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부분이죠. 산소 공급이 적절히 되어야 머리도 살고 산소가 많이 필요한 콩팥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심장 그런 부분을 저희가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고요. 그 외에는 저희가 이제 보고 이제 약물로 심장 박동수라든지 혈압이라든지 그런 걸 조정하고 마취 심도는 이제 마취약을 얼마나 더 쓰고 덜 쓰고 하면서 적절한 마취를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한 부분이죠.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가 숨을 잘 쉬냐 안 쉬냐, 산소 공급이 폐에 온몸에 잘 전달이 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손에 힘이.
마취를 깨우고 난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의식이 잘 돌아와야 되고 그 다음 호흡 근육이 잘 돌아와서 숨을 잘 쉬어야 됩니다. 예, 수술 다 끝났어요. 심호흡 하세요. 심호흡 하세요. 네.
마취에 대해서 이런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주위 사람들은 한숨 자고 나면 일난다 그럼 하지만은 또 막상 안 겪어보면 그건 모르거든요. 제일 두려운 게 이제 사람이란 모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뭐 안전하게 수술하고 좋은 결과 얻어가지고 집에 가게 되네요, 지금.
마취는 수술 후 과정도 중요하기 때문에 세심한 경과 관찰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마취를 앞두고 환자를 만나면 다양한 질문을 받습니다. 그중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수술 전 꼭 금식을 해야 하냐는 말인데요. 수술 전 금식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취 후 기도 반사가 저하되고 기관삽관, 마취와 수술 부작용으로 오심과 구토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금식을 하지 않고 구토를 하게 되면 위장 내에 남아있던 음식물, 위산 등이 기도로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음식이 기도를 통해 폐로 들어가게 되면 심각한 폐렴으로 이어져 심할 경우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수술 후 조기 회복 프로그램인 이라스가 관심을 받으면서 금식 시간을 줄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전 금식은 8시간이었지만 최근 물은 2시간, 아기 모유는 4시간, 간단한 식사는 6시간 금식으로 세분화되었는데요. 특히 어린아이와 노인의 금식 시간은 마취의가 주의 깊게 관찰해 따로 병실로 지시를 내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음주와 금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마취제는 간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마취 후 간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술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음주에 마취약까지 들어가면 간에서 해독작용이 일어나다가 결국 간이 과도한 일을 하게 되고 급격한 간 수치 상승으로 간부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흡연은 기도와 폐점막 세포의 기능이 저하되고 기도가 예민해져서 가래 배출이 어려워져 심하면 폐렴, 기도 폐쇄의 위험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부작용은 호흡기 감염, 상처 회복 지연, 심장 기능 저하 등이 있는데요. 3, 4주 정도 금연을 하면 임상적으로 수술과 마취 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의 효과가 있고 정상 폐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8주 정도는 금연을 해야 합니다. 수술이 끝나면 환자를 마취해서 깨우고 회복실로 옮겨 30분에서 1시간 정도 환자를 관찰하는데요. 의식, 근위안 회복 정도와 심박수, 혈압, 산소 포화도, 호흡 등 기본적인 생체 활력 징후를 감시합니다. 경과 관찰 시간은 마취의 종류보다는 환자의 의식 상태나 회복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수술 중에는 마취로 인해 통증을 느끼지 못하지만 수술 이후 마취에서 깨어나면 통증을 느끼고 이로 인해 심호흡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통증 자체로 환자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적절한 통증 관리를 해야 합니다. 편견으로는 마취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 보니 마취가 잘못되면 마취 후 깨어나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지 않냐라는 분이 종종 있는데요. 생사와 관계없는 수술에서 환자가 마취 때문에 죽는 일은 없습니다. 환자 관리의 부주의로 사고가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 순수하게 마취로 인한 죽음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전 병력 공개 및 검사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시면 수술을 담당하는 의사들이 더 환자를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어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 마취를 하면 성장기 아이들은 본인이 클 수 있는 것보다 덜 자란다라는 편견이 있는데요. 척추 마취가 허리에 바늘을 삽입하기 때문에 생긴 오해인 것 같습니다. 척추 마취는 주사 바늘도 얇고 척추뼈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실제 바늘이 들어갔던 부분은 며칠이 지나지 않아 금방 치유됩니다. 이런 편견은 어떠한 사례도 근거도 없지만 실제로 아이의 키가 얼마만큼 자랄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부모님, 아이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가능한 척추 마취를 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예, 사실 저희 어머니도 얼마 전 발골절로 수술을 했는데 수술보다 마취가 더 두렵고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걱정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마취로 인한 직접적인 문제보다는 사람의 실수가 사고를 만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수술 전 본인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작은 병력이라도 담당 의사에게 모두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마취를 했을 때 부작용, 지병이 있다면 무엇이고 언제부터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또한 최근에 입맛이 없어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 특히 계단을 오르기만 해도 숨이 차다, 가슴에 통증이 있다면 반드시 알려주셔야 합니다. 마취 동의서를 받을 때 이러한 내용을 상세히 알려주시면 마취 계획을 세울 때 도움이 되고 더욱 안전하게 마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마취 통증이들은 수술 전은 물론 수술 당일에도 환자 상태를 확인 후 마취 준비를 하고 수술 중에도 심박수, 혈압, 호흡수 등 환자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변화가 있으면 곧바로 교정을 하고 관리를 합니다. 마취에 대한 두려움이 있겠지만 마취 전문의와 함께 스스로의 건강을 위해 적극적인 상담 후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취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 치료의 올바른 시작입니다. 전 국민의 비대면 주치의 건강좋은날플러스.